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탈리아어 강의를 맡은 김태영입니다. 자, 우리 첫 번째 시간이니까 이탈리아어 발음이 어떻게 들리는지 그 얘기를 함으로써 강의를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리나라 말도 가나다라, 뭐 기역, 니은, 아야어여 이런 것들이 모여서 이 소리가 나듯이 이탈리아어 발음도 우리가 들어보면서 어떤 소리가 나는지를 알고 그 자음과 모음이 섞여서 이탈리아어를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이탈리아어 발음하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영어보다 쉽다고 볼 수 있는데요. 그 중에 이제 몇 가지 단어를 읽는 방법, 몇 가지 알파벳을 읽는 방법만 알면 이탈리아어는 그 뜻을 모르더라도 당장 읽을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거든요. 자, 한 개 한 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이탈리아어의 알파베토입니다. 자, 우린 알파벳 이렇게 얘기하지만 이 사람들은 알파베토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자, 이탈리아 알파베토는 요만큼으로 구성이 되고요. 자, 요거는 있기는 있는데 정식으로 이 사람의 그 알파베토, 그 체계에는 들어가지 않고 외래어를 표기하는데 쓰이는 글씨들입니다. 하나하나 읽어보면 A, B, C, D, E, F, G, H, I, L, M, N, O, P, Q, R, S, T, U, V, Z 이렇게 있습니다. 영어의 A, B, C, D하고는 좀 다르게 들리죠? 그러니까 이렇구나라는 것을 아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면 I lunga, 영어의 J에 해당되는 I lunga, K, W, X, Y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I lunga는 이게 사전적으로 보시면 일룽고라고 읽는 사람들도 있고요. 이걸 읽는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여기는 제가 일룽가라고 표기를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 이런 그 글씨들이 모여서 단어를 이루었을 때 우리가 그것을 어떻게 읽느냐, 그리고 그 읽는 소리를 들어보는 것이 바로 지금 이 학습의 목적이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하나하나씩 보도록 하죠. 쉬운 것은 빨리빨리 넘어가고 특별히 주의를 기울여야 되는 발음만 제가 집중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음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B입니다. B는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우리나라 비읍하고 똑같이 발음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탈리아어를 발음할 때, 그 단어를 발음할 때는 거의 발음 기호대로 그냥 읽으시면 돼요. 점차 익숙해질 겁니다. 자, 첫 번째 보시면 banca 이렇게 돼 있네요. Banca. 이게 왜 끄로 읽어요 하는 건 조금 이따 보도록 하고, 지금은 B를 배우는 거기 때문에 B 소리에만 주의를 기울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Banca. 이거는 buono, buono. 우리나라 비읍하고 똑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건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요. 이거는 발음이 두 가지로 납니다. 츠 발음이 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끄 발음이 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언제 츠고 언제 끄인가 그거만 여러분이 구분할 수 있으면 되는데요. 이 치 앞에, 치 뒤에죠. 이 치 뒤에 아, 오, 우가 나오면 끄로 발음을 합니다. 보시다시피 caffè 이렇게 되고요. Colore, cucina 이렇게 발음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아, 오, 우, 이 외에 모음이 뒤에 오면 전부 다 츠로 발음을 합니다. 보시다시피 ciao, 여기 cellulare, cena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게 되죠. 아시겠죠? 그러니까 아, 오, 우가 뒤에 오면 걔는 끄가 돼버리고요. 그 나머지는 츠가 된다 하는 것만 기억하시면 읽을 수 있습니다. D는요, 우리나라 디귿하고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due, data. 이거는 추가적인 설명이 필요 없고요. F는 영어의 F하고 똑같습니다. 그냥 우리나라의 피읍이 아니고 이 아랫입술을 살짝 이 윗니에 대고 F 하는 그런 발음입니다. 그래서 fare, 여기 Firenze, formaggio 이렇게 얘기를 하죠. 주의하셔야 될 것은 이탈리아에는 이렇게 자음이 연달아서 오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조금 아까도 본 것 같은데 여기 이렇게. 그럼 이 자음이 연달아 있을 때는 이 자음이 연달아 있지 않고 여기 만약에 하나밖에 없었다면 cellulare 이렇게 있습니다. Cellulare. 근데 두 개가 있으면 cellulare 이렇게 반드시 읽어 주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서도 formaggio 이렇게 읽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maggio 이렇게 쓴 것처럼 만약에 이 G가 하나밖에 없었으면 formaggio 이렇게 읽었을 텐데 두 개가 있기 때문에 formaggio 이런 식으로 읽으셔야 됩니다. 자, G는요, 자, 중요합니다. 이 G를 발음하는 규칙은 우리가 조금 아까 봤었던 이 치와 같습니다. 이 G도요, Z로 소리가 날 때도 있고 그로 소리가 날 때가 있는데 그로 소리가 날 때는 역시 아, 오, 우가 뒤에 나올 때는 그로 소리를 냅니다. 그래서 gatto, gonna, gusto 이렇게 되죠. 여기도 보시다시피 자음이 지금 두 개씩 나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gatto 이렇게 읽으시면 안 되고 gatto, 이것도 gonna 이렇게 읽으시면 안 되고 gonna 이런 식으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외에 모음이 뒤에 있을 때는 이렇게 즈로 발음을 해서 gelato, giorno 이런 식으로 읽게 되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는요, 이건 참 쉬운데요. 발음하지 마세요. 아까는 발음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건 없고 오가 되고 얘는 뭐예요? anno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합니다. 자, 여기 이제 il lunga가 있는데 아까 il lunga는 이 외래어에 주로 쓰이는 글씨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여기 보시다시피 이 il lunga가 표현된 단어는 전부 다 이렇게 외래어들, jeans, jazz 이렇게 읽으시면 되고요. Kappa는 영어에 kappa는 그냥 끄로 여러분이 발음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chilo, karaoke, 키위 이런 식으로 읽어주시면 되겠죠. 전부 다 외래어를 쓰는데 표기하는데 필요한 글씨들이고요. L는 우리의 리을로 그냥 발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Lo, latte, letto 됐죠? 예, T가 두 개씩 있으니까 latte, letto. 자, M에도 쉽습니다. 우리 M, 미음하고 똑같이 발음하시면 되고요. Musica, medico, mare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N는 우리 니은하고 똑같습니다. Naso, notte, neve라고 읽으시면 되고요. B는 쌍비읍으로 읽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Padre, piccolo, pizza. 그죠? 그래서 이탈리아 사람한테 피자 그럼 못 알아들어요. Z가 두 개 있으니까 pizza 이렇게 읽으셔야 피자인 줄 알지. 이것도 piccolo가 아니고 piccolo 이렇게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꾸는요, 그냥 쌍기역으로 읽으시면 되겠습니다. Quadro, quantità 이렇게. 별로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좀 주의해서 봐야 될 단어는 글씨는 G하고 C밖에 없었어요. 그 두 개만 좀 주의하시면 됩니다. 여기 R는요, 이 R는 영어의 R하고는 좀 다릅니다. R에서 굉장히 혀끝이 천장에 드르르 이렇게 떠는데 이걸 이제 저 같은 사람은 잘 발음을 못하고 이걸 이제 발음을 뭐 이태리 사람들도 이게 이렇게 떠는 발음이거든요. 근데 뭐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있고 뭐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저는 이제 잘 안 되는 경우고요. 그래서 ragazzo 이렇게 아주 가볍게 혀끝을 천장에 붙이면서 이렇게 떠는 그런 형태의 R입니다. 그래서 ragazzo, bravo, romanzo 이런 식으로 되겠습니다. 여기 S는 이제 문법책에 따라서 여러 가지 규칙의 형태를 있습니다. 저도 이 책에는 이 S가 어떻게 발음합니다라는 식의 이 구구절절 쭉 이렇게 써놨는데요. 이걸 여기서 제가 여러분 이거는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면서 발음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뭐냐면 얘는 순수하게 이렇게 발음이 날 때가 있고요. 아니면 이 지읒에 가까운 이렇게 날 때가 있습니다. 근데 굳이 한번 예를 들어보면 첫 번째 예를 보면 sale, borsa 이렇게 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일 앞에 S가 오는데 그 뒤에 모음이었다. 그러면 보통 스로 발음이 됩니다. Sale. 그런데 이거는 제가 왜 자세하게 강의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냐면요. 자연스럽게 익혀집니다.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이 발음이라는 게 언어지 않습니까? 언어 때문에 지금 하는 건데 이 sale 지금 이렇게 써 있는 걸 sale라고 발음하는 게 쉬우세요? 아니면 지처럼 잘레 이러는 게 쉬우세요? 저는 sale가 훨씬 쉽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쉬운 대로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sale, 이것도 borsa 이게 쉽지 borza 이거 쉬우세요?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규칙을 만들어서 이해하기보다는 그럼 단어마다 그 규칙에 맞는지 안 맞는지 보고 그렇게 발음을 합니까? 그게 아니고 그게 자연스럽기 때문에 그렇게 발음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그냥 자연스럽게 하시면 됩니다. Borsa 이게 쉽지. borza 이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Rosso, scuola 이렇게 되겠죠. 여기 snello 이건데 snello인데 이건 피치 못하게 snello 하다 보면 이 스가 약간 이 지읒에 가깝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snello 그렇게 순수하게 snello 그렇게 할 수 있어요. Snello 이렇게 되죠. 예, 그러니까 당연히 발음이 이런 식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거죠. Snello, analisi, analisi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Analisi 그게 쉬워요? Analisi 이게 쉬워요. 이게 쉽죠. 그러니까 쉬운 대로 하시면 된다는 게 저의 주장입니다. Battesimo도 마찬가지가 되겠습니다. 야, T는 영어에 그냥 쌍디귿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영어의 T, 트는 아니고요. 쌍디귿에 더 가깝습니다. 그래서 telefono, torta, televisore 이렇게 되는 거고요. 예, V는 영어의 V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vino, vacanza, vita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 X는요, X.S로 읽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xilofono 이렇게 되고 주로 이제 외래어에 쓰이는 글씨가 되겠죠. Z도 마찬가지로 Z로 보통 발음을 합니다. 그래서 Venezia, grazie, calze, zona, romanzo 해서 이 발음의 Z처럼 Z, Z 그 발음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별로 어렵지가 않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은 하여튼 얘네들은 치하고 지 그거만 읽을 줄 알면 자음은 거의 해결이 됩니다. 자, 이제 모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이 모음이요, 딱 5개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모음이 엄청나게 많잖아요. 얘네들은 모음이 딱 5개. 그래서 서울 그렇게 못합니다. 왜? 어라는 모음이 얘네들 없거든요. 그래서 세울 그렇게 발음을 하죠. 자, 어떤 모음이 있냐면 아, 오, 우, 에, 이 5개밖에 없고요. 자, 봅시다. Acqua. 이거는 발음 그대로 하시면 돼요. Acqua, americano, arancia. O는 오, opera, canto, ordine, sole. 우리나라의 오하고는 약간 다릅니다. 오가 약간 다른데요. 그래서 OK가 아니라 OK 이렇게 돼요. OK. 그래서 약간 좀 다른데 우리나라 발음처럼 해도 전혀 지장 없습니다. Uomo, ufficio 똑같고요. 에는 에로 발음합니다. Erba, edicola, effetto. 이거 이제 영어에 익숙한 분들은 이걸 이로 읽거든요. 이게 erba 그렇게 읽는데 영어에 좀 익숙한 사람들은 이 발음을 우리가 에라고 발음하잖아요. 그대로 하시면 돼요. Erba 이렇게. 얘도 이입니다. 영어는 I 그러지만 이태리 사람들은 이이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이로 발음하면 되겠습니다. Indirizzo, impossibile 라고 얘기하면 되겠네요.
네, 이제 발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탈리아어 단어를 보면 이렇게 괴상하게 생긴 글씨들이 이제 등장을 합니다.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이거는 지금 모음 앞에다가 점이 하나 찍혔는데 이렇게 찍혔고요. 얘는 모음 위에다가 점이 찍혔는데 이 방향으로 찍혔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찍히는 거를 개음기호라고 하고요. 요렇게 찍히는 거를 폐음기호라고 하는데요. 중요한 건 뭐냐면 일단 여기 뭐가 찍히잖아요. 찍히면 여러분이 얘한테 강세를 줘야 됩니다. 그래서 università 이렇게 발음하죠. Università, caffè. 그러니까 우리 마시는 커피를 caffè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가 찍힌다. 물론 더 길게 하느냐 짧게 하느냐의 차이 있는데 말을 하다 보면 그게 또 잘 들리지도 않아요. 우리도 어떤 거는 좀 길게 하고 짧게 해야 된다는 그 장단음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게 잘 대화를 하다 보면 반영이 되질 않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기억해야 되는 핵심적인 건 뭐냐면 이 모음 위에 뭐가 하나 찍혔다. 그럼 걔는 무조건 강하게 발음합니다. 그래서 università 이렇게 얘기하고 caffè 이렇게 하게 됩니다. 폐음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강세를 줘서 하되 폐음은 좀 짧게 하는 경향이 있어서 perché 이렇게 얘기하고 benché 이렇게 약간 이건 길고 università 이렇게 좀 길게 그런 느낌으로 발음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이탈리아어는 이 정도면 다 읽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부터 제가 말하는 요 몇 가지 요거만 아시면 이탈리아어는 이제부터 당장이라도 책을 펼치시면 읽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읽는 건 별로 어렵지 않죠. 자, 제일 처음에 치아까가 두 개 나오면요, 끄로 발음이 됩니다. 치아까가 두 개가 나오면 끄로 된다고요. 이건 뭐예요? Che, chiamare. 예, 요거 기억하시면 돼요. 그렇죠? 자, 몇 가지? 한 5가지 정도 되는데 5가지만 주의하시면 이제 다 읽을 수 있어요. Che, chiamare. GH가 나오면 그가 됩니다. 그래서 ghiaccio 이렇게 되죠. Ghiaccio. 요 발음이 제일 어려운데요. 자, 만약에 이 발음을 어떻게 하냐면 G, L, E가 나오잖아요. 그럼 제일 처음에 여러분 G를 생략하고 그냥 한번 발음해 보세요. 그럼 뭐 돼요? 리가 되죠. 리, 리. 근데 이 리를 할 때 여러분 혀끝이 요 이, 윗니 바로 뒤에 천장에 탁 닿다 떨어지죠. 리, 리 그렇게 되잖아요. 근데 혀끝을 그 천장에 붙이지 마시고 혀 앞 부분을 전부 다 천장에 붙인 다음에 리를 발음해 보세요. 리. 그럴 때 나는 소리가 바로 이겁니다. 다시 혀끝을 리라고 했을 때 우리가 LA를 발음할 때 한국어로 리를 발음할 때 리 하면 혀끝이 윗니 위에 윗니 저 뒤쪽 윗천장에 잠깐 붙었다 떨어지잖아요. 리. 근데 그 붙는 부분을 혀끝만 붙이지 마시고 이 혀 앞 부분을 전부 다 붙이세요. 그 다음에 리를 해보세요. 리. 그럴 때 나는 발음이 바로 이겁니다. 그래서 이건 어떻게 읽냐면 meglio. 그 다음에 이거는 consiglio. 이렇게 되는 거죠.
만약에 G가 없었다면 meglio 이랬겠죠. 근데 G가 있기 때문에 발음을 딱 붙여서 meglio. 그 다음에 이거 consiglio 이런 식으로 읽게 됩니다. 그거 하나. 그래서 소위 좀 제일 어려운 게 요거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여드릴 요거. 요거만 이렇게 하면 돼요. 이것도 원리는 똑같은데요. G가 없다라고 하면 no죠. No. No인데 no 할 때 이 혀 끝이 천장에 쫙 닿다 떨어지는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앞부분을 전부 다 천장에 붙이면 천장에 붙인 다음에 no를 해보세요. 뇨, 뇨 이렇게 되죠. 예, 그럴 때 발음해요. 그래서 signora 이것도 bagno 이렇게 되죠. 예, 처음에는 잘 안 되는데요. 연습을 좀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SHE, SHE는 그냥 여러분이 쉐, 쉬 이렇게 발음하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scena, 이거는 scimmia 이렇게 발음하면 돼요. 그래서 얘는 어떻게 읽는다고요? 쉐 이렇게 발음하시면 되고요. 얘는 어떻게 쉬이라고 발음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다섯 가지만 여러분이 하실 줄 알면, 그리고 아까 자음할 때 치하고 지 이것이 이 뒤에 아, 오, 우가 올 때는 꾸로 발음되고 얘는 그로 발음되고 나머지는 츠, 즈 이렇게 된다는 거, 그거만 알고 지금 방금 얘기한 다섯 가지, 그 다음에 아까 università 했을 때 어떤 부분을 강하게 발음한다는 그것만 알면 이제 여러분이 책을 펼치셨을 때 아무거나 전부 다 읽을 수 있게 됩니다. 됐죠, 여러분? 네, 이런 발음으로 여러분이 이제 이탈리아 사람들의 소리를 잠깐 들어보셨고요. 이제 우리 1과부터 본격적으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